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나라라고 불리는 북유럽의 한 국가가 있습니다. 이 나라는 산타 할아버지의 고향이기도 하고 휘바휘바 자일리톨의 원료가 되는 자작나무로 유명한 동화 같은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동화 같은 꿈이 펼쳐지는 국가가 러시아 트라우마를 극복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돈을 투입해 한국에게 무기를 잔뜩 구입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아이들은 빨리 다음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자신이 잠든 사이에 산타 할아버지가 굴뚝을 타고 내려와 선물을 놓고 갈 것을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어떤 아이들은 한 여름부터 산타 할아버지에게 편지를 쓰기도 하고 자신이 바라는 장난감을 적어두기도 하죠. 그런데 만약 편지 봉투에 산타 할아버지에게라고 수신인을 쓰고 우체통에 넣는다면 이 편지는 어디로 갈까요? 반송될까요? 아니면 어딘가로 배달될까요? 실제로 산타 할아버지에게 배달이 된다고 합니다. 편지는 비행기를 타고 7,118km를 날아 핀란드의 로바니에미에 자리한 산타마을로 가죠. 산타마을은 북유럽 노르웨이의 오슬로를 비롯해 여러 곳에 있지만 그 정통성을 가장 인정받는 곳은 바로 핀란드입니다. 실제로 이 산타마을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매년 투표로 선출되는 실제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루돌프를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지는 않지만 이 핀란드에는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동화 같은 이야기 외에도 핀란드가 가진 이미지는 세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국가라든지 전 세계에서 복지가 가장 훌륭한 나라라든지 핀란드만의 독특한 교육구조로 OECD가 실시한 국제학력조사에서 최고 성적을 얻는 똑똑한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런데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나라이자 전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국가라고 불리던 핀란드가 어느 순간 무기업계의 큰 손으로 떠올랐습니다. 지난 2017년 한국으로부터 한국산 자주포 K9을 48대나 구매하겠다며 1915억 원을 선뜻 내민 것이죠. 자일리톨과 산타 할아버지의 나라 핀란드는 왜 이 무시무시한 K9 자주포를 구매한 것일까요? 국제정치학에 핀란드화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가령 한국이 핀란드화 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중국으로부터 경제적 의존도를 줄여야 한다고 설명하는 식이죠. 그런데 이 핀란드화라는 용어는 핀란드인들에게는 상당히 굴욕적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사전적인 의미의 핀란드화는 강대국에 둘러싸인 약소국이 강대국에게 자국의 이익을 내어주는 방식으로 목숨을 연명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으니까요. 이 용어를 등장하게 한 나라는 바로 러시아입니다. 19세기까지 핀란드를 지배했던 스웨덴은 제1, 2차에 걸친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패배하면서 핀란드를 러시아에 할양하게 되는데요. 이후 러시아의 지배를 받게 된 핀란드는 1917년 2월 혁명을 통해 드디어 꿈에 그리던 독립을 이뤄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이 차마 오래가지 못했죠. 제2차 세계대전의 파편이 핀란드로 튀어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지금은 굴욕적이라고 불리는 핀란드화라는 용어가 사실 핀란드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용어이기도 합니다.
히틀러가 폴란드를 침공한 지 3개월도 지나지 않아 소련은 느닷없이 핀란드를 침공합니다. 인구수 고작 370만 명의 핀란드가 한때 자신들을 지배했던 소련을 막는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었죠. 그럼에도 소련은 핀란드에게는 쩔쩔맸습니다. 소련은 독소 불가침 조약으로 독일과 분할해 폴란드도 점령했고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라트비아 등 발트 3국까지 전부 합병했지만 유독 핀란드는 마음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핀란드는 지배의 아픔을 가졌기 때문인지 소련에게 고분고분하지도 않았고 두 차례에 걸친 치열한 전면전을 펼쳤음에도 소련군을 막아냈습니다. 오히려 냉전시대에 소련과 국경을 맞대고 있음에도 소련의 마르크스 레닌주의가 아닌 시장경제, 의회민주주의, 자유인권을 수호했습니다. 그렇다면 그 강력했던 소련은 왜 핀란드를 함부로 하지 못했을까요? 여기에는 핀란드와 소련 간에 벌어진 겨울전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됐을 당시 소련은 핀란드 국경이 현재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불과 32km밖에 떨어지지 않았다며 핀란드에게 국경선을 재조정하라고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대국임을 내세워 핀란드를 찍어 누르려고 했던 것이죠. 하지만 핀란드가 이를 거절하자 소련은 즉각 전쟁에 나섰습니다. 그리고는 당시 전체 인구 300만 명의 핀란드를 침공하기 위해 어마어마한 대규모 병력을 파견합니다. 100만 명의 병력과 6,000대의 전차, 3,900대의 항공기를 동원해 핀란드를 쓸어버리려 했죠. 그러니까 소련이 핀란드에 투입시킨 병력이 핀란드 전체 인구의 3분의 1이었던 겁니다. 이때 핀란드군의 총사령관은 72세의 노병 만네르하임이었는데 그는 제정 러시아군에서 중장까지 지냈던 인물이지만 핀란드로 귀화해 새 조국에 충성했습니다. 이 겨울전쟁에서 핀란드는 세계 최초를 수없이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세계 최초로 설상 군복을 도입했으며 차량과 야포도 그렇게 위장했습니다. 세계 최초의 스키부대도 이 당시에 등장했죠. 또 하나, 저격수를 굉장히 잘 활용했습니다. 병력이 부족했던 핀란드군은 지형지물을 활용해 위장시킨 저격수를 배치시켜 은신했다가 적이 나타나면 하나하나 지워나갔죠. 세계 역사상 가장 뛰어난 저격수로 알려진 시모 해위에는 이 겨울 전쟁에서만 무려 542명을 제거했다고 하죠. 핀란드군이 채택한 저격수 훈련 방식은 전 세계로 퍼져나가 저격수 교육의 교본처럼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련의 인해 전술을 끝내 당해내지 못하고 영토의 상당 부분을 잃었지만 독일과 손잡고 계속 전쟁에 참전해 영토를 되찾으려 했지만 오히려 소련의 역공에 휘말리면서 1948년 반강제로 평화조약을 체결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 패배는 핀란드의 미래를 바꿔버렸습니다. 평화조약에 따라 소련을 위협하는 어느 국가에도 핀란드의 영토를 제공하지 않고 소련에 대응하기 위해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유럽 28개국이 설립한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도 가입하지 못하고 중립국으로 남았죠. 이후 핀란드는 소련과의 우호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외교정책의 최우선순위가 됐습니다. 어쨌든 국제정치학계에서 핀란드처럼 약소국이 강대국의 눈치를 보면서 국익을 양보하는 현상을 핀란드화라고 부르며 핀란드를 경멸하는 용어가 등장했습니다.
그랬던 핀란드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2014년 러시아는 크림반도를 강제로 합병하면서 다시 소련 시절의 영광을 되찾기 위한 영토 팽창의 야욕을 드러내자 핀란드는 2016년 급히 미국과 방위협정을 체결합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우호국을 러시아가 함부로 건드릴 수는 없을 테니까요. 그러면서 빠르게 국경 방어를 위한 전력을 갖추기 시작했는데 그 핵심으로 한국의 전설적인 자주포 K9을 선택했습니다. 지난 2016년 6월 핀란드는 한국에게 육군이 운용하던 중고 K9을 직수입하고 싶다는 의견을 표명해왔고 1년여간의 협상 끝에 K9 자주포 48문을 1915억 원에 구매하기로 확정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육군 전력의 중추라고 불러도 좋은 K9은 한국도 1000대 이상을 운용하고 있기도 하지만 해외 방산시장에서 더 관심이 높습니다. 미래 전장 환경이 변화함에 따라 K9과 같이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한 고성능 자주포에 대한 수요가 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현재도 K9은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동유럽, 아프리카 등으로 적극적인 수출 공략이 이루어지고 있는 말 그대로 방산 한류를 이끄는 주인공이죠. K9의 우수성은 이미 수출 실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에 따르면 지난 2000년부터 2017년까지 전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K9이 차지한 비중은 무려 48%로 절대적입니다. 동기간 독일의 펜자하비츠 2000은 189대, 프랑스의 카이사르가 175대, 중국의 PLG-45가 128대 수출됐지만 K9은 무려 572대나 수출됐죠. 사실 이런 어마어마한 실적을 가능하게 한 것은 핀란드의 공이 컸습니다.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핀란드가 K9 48문을 도입하자 특이하게 러시아와 국경을 접한 많은 국가들이 K9을 수입하기 시작했죠. 그 시작은 폴란드였습니다. 지금의 폴란드는 벨라루스와 국경을 접하고 있지만 사실 벨라루스는 소련에 편입되었던 국가인 관계로 러시아의 입김 아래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 보니 폴란드의 입장에서는 러시아가 2014년 크림반도를 강제로 합병해버리자 2차 세계대전의 악몽이 떠올랐죠. 그래서 1년 뒤 곧바로 K9 120문을 도입해버렸는데요. 폴란드는 이렇게 도입한 K9을 거의 대부분 국경에 배치함으로써 러시아의 침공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를 시작으로 2년 뒤 핀란드가 48문을 도입하기로 결정했고 뒤이어 페첸그스키를 두고 러시아와 국경을 접한 노르웨이 역시 24문을 주문해 러시아 침공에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노르웨이를 공격할 가능성은 높지 않겠지만 자칫 국경 방어에 소홀했다가는 노르웨이의 핀란드화를 걱정했던 것이죠. 노르웨이가 K9을 도입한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한때 발트 3국으로 소련의 지배를 받았던 에스토니아 역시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한국으로부터 K9 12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하고는 총 600억 원을 지급했는데 지난 2019년에는 6대를 추가 도입하는 소식이 들려왔죠. 현재 K9을 개발한 한화 디펜스는 또 다른 북유럽 국가인 덴마크도 깊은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며 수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2014년 러시아의 크림반도 침공은 한국 그리고 한화 디펜스에게는 긍정적으로 작용한 듯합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K9 수출이 늘기 시작했으니까요. 그래서 폴란드를 시작으로 핀란드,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등이 K9을 도입했는데 지난 2020년 연말 새로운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한때 소련의 핵심 국가로 불리던 우크라이나가 구소련 무기를 버리고 새로운 자주포를 도입할 것이라는 소식이었죠. 우크라이나의 경우 소련의 핵심 국가였던 만큼 모든 무기가 구소련 시절에 제작된 무기였습니다만 우크라이나에 붙어있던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합병해버리자 자칫 우크라이나도 빼앗길 수 있다는 위기감이 발동했습니다. 이에 우크라이나에도 한국산 자주포가 수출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아졌는데 문제는 폴란드였습니다. 폴란드가 우크라이나에게 자주포 수출을 타진했는데 폴란드가 수출하려는 이 자주포가 한국산 K9이라는 소식이 알려진 것이죠. 폴란드는 왜 한국산 K9을 우크라이나에게 수출하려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